왕좌가 흔들린다. 사콜세븐 김용빈, 이기찬 앞에서 구십삼 점 충격 반전이라는 한 줄의 제목은 그날 밤 티비 앞으로 모여 앉았던 수많은 트롯 팬들의 심장을 그대로 관통했다. 시청률 삼 점 팔 퍼센트, 순간 최고 사 점 일 퍼센트라는 숫자는 분명 축하받을 대기록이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수치의 이면에는 진이라는 왕관을 쓴 채 누구보다 단단해 보였던 김용빈의 왕좌가 미세하게 흔들리는 소리가 숨어 있었다. 안방은 환호했지만 팬들의 손은 순간 굳어버렸다. 진짜 승자는 누구였을까? 점수를 이긴 사람일까? 무대를 이긴 사람일까? 그리고 그 중심에 선 이름, 바로 김용빈이었다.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 밤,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는 오빠가 돌아왔다 특집이라는 자막과 함께 안방의 시간을 단숨에 구십 년대로 되돌려 놓았다. 지상파, 종편, 케이블을 통틀어 동시간대 일 위, 목요일 예능 전체 일 위라는 기록이 말해주듯 이 날의 방송은 그야말로 한 편의 집단적 추억 소환 프로그램이었다. 이지훈, 이기찬, 박광현, 현진영. 한 시대를 지배했던 네 명의 오빠들이 구십 스타즈라는 이름으로 다시 한 무대에 선 순간 화면 앞에 시청자들뿐 아니라 세븐스타즈 탑 칠도 한순간 소녀팬으로 되돌아갔다. 충길은 이기찬을 보기만 해도 설렌다며 예전엔 같은 소속사에 들어가려고까지 했다고 고백했고, 미스터트롯 삼의 진 김용빈 역시 중학생 시절 늘 귀에 꽂고 살던 엠피쓰리의 단골 플레이리스트가 바로 이기찬의 미인이라고 털어놓았다. 무대 뒤 대기실에서부터 이미 그의 눈빛은 팬의 그것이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이날 방송은 팬과 우상의 훈훈한 재회로 끝나지 않았다. 오랜 팬심이 향하던 그 선배와 맞붙는 너무나도 냉정한 점수 대결의 장이 되어 버린 것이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왕좌가 흔들린다라는 불길한 문장이 조용히 싹을 틔웠다. 이날 가장 뜨거운 분수령은 단연 이기찬과 김용빈의 맞대결이었다. 이기찬이 먼저 서지원의 내 눈물 모아를 선곡해 무대에 올랐을 때만 해도 분위기는 향수와 그리움으로 가득 찼다. 그의 목소리가 첫 소절을 떼는 순간 관객석 여기저기서 조용한 탄성이 터져나왔다. 예전 카세트 테이프를 반복 재생하던 그 시절, 낡은 이어폰 너머로 들려오던 목소리가 지금 이 스튜디오에서 다시 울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눈가가 뜨거워지는 사람들은 많았다. 그가 마지막 고음을 길게 끌어올리며 곡을 마무리하자 전광판에는 구십칠 점이라는 숫자가 떠올랐다. 탑 칠 멤버들도 구십 스타즈도 엠씨들도 고개를 끄덕일 만큼 납득되는 높은 점수였다. 이제 공은 김용빈에게 넘어갔다. 제작진이 준비한 곡은 양희은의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
흔한 트롯 경연에서 택할 만한 곡은 아니다. 화려한 고음 폭발도, 현란한 구성진 꺾기도 없는, 오히려 감정선과 여백, 그리고 호흡으로 승부해야 하는 곡이다. 그러나 바로 그 지점이 김용빈의 선택이자 그의 야심이었다. 트롯 왕자의 이미지에만 머무르지 않고 감성의 깊이와 서사를 자신의 무기로 삼겠다는 선언이기도 했다. 인트로가 흐르자 스튜디오의 공기가 달라졌다. 김용빈은 특유의 단단한 저음으로 조심스럽게 첫 소절을 시작했다. 노래가 진행될수록 카메라는 그의 얼굴을 더욱 가까이 비췄고 관객석의 숨소리는 점점 잦아들었다. 흔히 보던 트롯 경연의 화려한 제스처는 없었다. 마이크를 쥔 손이 아주 가끔 떨릴 뿐 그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혼잣말을 건네듯 노래를 이어갔다. 지금까지 용빈이가 부른 노래 중에 이게 일 등이다라는 멘트가 나올 정도로 무대 위의 공기는 완전히 장악되었다. 멤버들은 이런 노래를 불러야 한다. 찰떡이다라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누군가는 눈가를 훔쳤고 누군가는 고개를 숙인 채 감정을 추스르느라 박수조차 늦게 쳤다. 시청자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다. 실시간 댓글창에는 역대급이다. 오늘 김용빈 무대에서 멘탈 다 털렸다. 진짜 이건 음원 나와야 한다 같은 반응들이 쏟아졌다. 안방에 조명이 꺼져 있든 켜져 있든 그 순간만큼은 모두가 같은 어둠 속에서 그의 목소리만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런데 바로 그때였다. 이 감동의 여운 위에 차갑게 꽂힌 숫자, 구십삼 점. 전광판의 숫자가 떠오르는 순간 스튜디오 안의 미묘한 정적이 카메라에도 그대로 잡혔다. 구십삼 점이라는 수치는 객관적으로 결코 낮은 점수가 아니다. 그러나 바로 앞에 구십칠 점이라는 기준이 서 있었다. 그리고 그 구십칠 점을 기록한 이는 아무도 넘을 수 없을 것 같던 추억의 우상, 이기찬이었다. 팬들의 느낌은 복잡해졌다. 무대를 기준으로 본다면 감정의 깊이와 몰입, 여운은 김용빈이 이긴 듯했다. 하지만 시스템이 매긴 숫자는 달랐다. 그날의 냉정한 승자는 여전히 선배였다. 이 한 장면이 바로 왕좌가 흔들린다라는 말이 탄생한 이유였다. 김용빈 본인보다 더 큰 충격을 받은 건 아마 사랑빈 팬들이었을 것이다. 미스터트롯 삼진이라는 타이틀과 최근 사대천왕전에서도 치열한 역전 드라마를 써내려가며 진정한 왕좌의 주인공으로 굳건히 서있던 그에게 이번 무대는 마치 잔인한 리허설 같았다. 왕은 언제든 시험대에 오를 수 있고 그 시험은 가장 사랑하는 이 앞에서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다가온다는 사실.
이기찬이라는 우상이자 롤모델 앞에서 부른 역대급 무대, 하지만 점수는 선배를 넘지 못한 현실. 이 비틀린 조합이 바로 이 회차 방송을 전설로 만든 핵심 장면이었다. 그러나 이 이야기를 단순한 패배로만 규정하기에는 중요한 장면이 하나 더 있다. 점수 발표 직후 이기찬이 조용히 마이크를 잡고 말했다. 이런 무대의 점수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 너무 슬퍼서 눈물이 날 것 같은 감정이었다고. 그 말은 진짜 승자가 누구인지를 묻는 동시에 답하는 선언처럼 들렸다. 철저히 점수 경쟁의 논리 위에서 돌아가는 경연 포맷 속에서도 결국 사람들의 가슴에 남는 것은 숫자가 아니라 진심이라는 사실. 이기찬이 건넨 이 한마디는 마치 선배가 후배에게 보내는 세례 같았다. 오늘 이 무대의 진짜 주인공이 누구인지 본인은 잘 알고 있다는 듯한 미소와 함께. 방송이 끝난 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다양한 해석과 토론이 이어졌다. 구십칠 점과 구십삼 점의 기준이 무엇인지, 기계 채점의 한계는 어디까지인지, 감성곡과 파워보컬 곡의 유불리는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분석이 꼬리를 물었다. 그러나 아무리 복잡한 말들을 덧붙여도 결론은 하나였다. 오늘 김용빈은 졌지만 동시에 이겼다는 것. 점수는 졌지만 서사와 감동, 그리고 브랜드 가치는 오히려 더 크게 상승했다는 것. 왕좌는 흔들렸지만 무너지지는 않았다는 것. 오히려 이 흔들림이 왕을 더 흥미로운 캐릭터로 만들었다는 이야기였다. 이날 방송의 다른 대결들도 긴장감이 넘쳤다. 선 손빈아는 이지훈과 맞붙어 미안 미안해로 구십육 점을 기록하며 여유로운 무대 매너를 뽐냈다. 이지훈이 천상재회로 구십 점을 받으며 감성의 깊이를 보여줬지만 승리의 여신은 손빈아의 손을 들어주었다. 철록담은 과거 미스터트롯 삼 준결승 탈락의 아픔이 있던 이지훈과의 리매치에서 내가 아는 한 가지로 구십칠 점을 찍으며 또다시 승리를 거두었다. 남승민과 박광현의 대결에서는 박광현이 애모로 구십구 점을 기록하며 경연 탈락 이후 마음고생을 털어내는 통쾌한 역전을 만들었다. 그러나 이 모든 장면들 위에 가장 강하게 각인된 서사는 결국 김용빈과 이기찬의 이야기였다. 이 날의 방송은 단순한 추억팔이가 아니라 세대 교체와 계승, 그리고 왕좌의 불안정성을 동시에 보여준 일종의 서사극이었다. 과거의 왕들이 다시 한번 왕관을 쓰고 무대에 서는 순간, 현재의 왕은 자신이 어디까지 올라왔는지, 그리고 아직 넘지 못한 벽이 무엇인지 뼈아프게 확인하게 된다. 그 과정을 지켜보는 팬들은 불안과 자부심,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느끼며 더욱 깊이 빠져든다.